자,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예, 보겠습니다. 에스케이 오션플랜트의 최근 삼 개월 음, 주가 추이가 쭉 나와 있고요. 지난 팔월 한 달 좀 횡보하던 주가가 음, 구월 들어서 그렇죠. 구월 한 중순까지 상당히 좀 탄력 있게 네, 상승했습니다. 네, 거래량도 수반되었죠. 자, 그 이후로는 조금 주춤합니다. 그렇죠. 한 시월 한 중순까지 좀 지지부진한 흐름 계속 이어졌고요. 그 이후 다시 좀 횡보하는 모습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삼 개월 동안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향후 일 년 목표 주가 평균값을 보니까 한 이만 팔천 원 정도 제시되고 있네요. 현재가 대비 상승 이력 한 이십육 점 일이 퍼센트 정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네, 지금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를 통해 네, 애널리스트는 요 종목을 어떻게 보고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지난 칠월, 팔월에 리포트들이 좀 나왔었죠. 음, 오월, 유월에 나왔었고, 보니까 뭐 적게는 한 만 팔천 원에서 많게는 한 이만 칠천 원. 특히 칠, 팔, 십일월, 그래서 유진투자증권 한병화 애널리스트는 계속 한 이만 칠천 원을 목표가로 제시하고 있네요. 자, 그럼 네, 가장 최근에 요 리포트 삼 분기부터 이익성장 본격화가 예상된다. 요 리포트 한번 핵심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는 에스케이 에코플랜트의 자회사입니다. 특히 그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이 하부 구조물을 전문적으로 또 제조하는 업체고요. 그래서 에스케이 오션플랜트의 네, 뭐 주요 제품으로는 뭐 자켓이나 monopile, suction bucket, 네, 이런 제품인데 이 해상풍력 터빈을 해저에 고정하는 핵심 구조물입니다. 자, 뭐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대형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을 설계하고 또 제작하고 설치까지 일괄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네, 갖춘 기업이라고 하네요. 자, 그럼 네, 두 줄 요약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네, 삼 분기부터 해상풍력 이익률 개선으로 실적 레벨업이 기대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전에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는 해상풍력 시장 초기에는 이제 고정비 부담이 상당히 컸고요. 일부 프로젝트는 손익분기점 수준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이제 삼 분기 이후에 이 고마진의 이제 신규 프로젝트들, 그러니까 뭐 대만이나 이제 국내의 해상풍력 구조물을 이제 수주했고, 자, 이런 신규 프로젝트의 매출 인식이 본격화되면서 생산 효율과 원가율이 좀 개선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이익률 개선이라 되어 있는데요. 이제 이익률 개선은 프로젝트의 수익성이 정상화되면서 저 단가가 상승하고 공정 효율화 그리고 고정비 레버리지 효과로 영업이익률이 회복되고 있다는 것을 좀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 이제 실적의 레벨, 그러니까 실적의 체급이 한 단계 올라가는 시점으로 이제 진입하고 있다. 뭐 그런 의미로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두 번째, 네, 이천이십육 년 네, 피비알 네, 일 점 육 배 저평가 지속, 매각 노이즈는 비본질 요인이다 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피비알 일 점 육 배는 기업의 시장 가치가 이 장부 가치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낮게 평가되고 있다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뭐 실적 개선 대비 주가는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의미고요. 자, 그리고 매각 노이즈. 자, 매각 노이즈는 시장에서 지금 언급되고 있는 에스케이 에코플랜트의 보유 지분 그 매각 가능성 같은 이런 ownership 이슈를 말하고요. 근데 요, 요 노이즈는 이 사업의 본질, 그러니까 해상 뭐 풍력 수주나 뭐 이익 성장하고는 자, 무관한 일시적인 이슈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뭐 본업하고는 무관하죠. 자, 그래서 이제 장기적인 뭐 기업의 가치나 뭐 성장성에는 영향이 좀 제한적이다. 뭐 그런 의미로 네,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평가가 지속되는 구간은 오히려 매수 기회로 해석된다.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네, 아랫단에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삼 분기 실적과 컨센서스 대비라고 돼 있죠. 그래서 삼 분기 음, 매출이 이천팔백오십억 원, 영업이익은 백팔십육억 원으로 추정되고 컨센서스 매출이 한 이천육백육십오억 원인데 보니까 어, 이천팔백오십억 원이죠. 나왔고 영업이익도 컨센서스는 백오십육억 원인데 백팔십육억 원으로 상당히 예, 네, 많이 이제 상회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보니까 함정 매출 증가에 따른 고정비가 상쇄되었고 대만 팽미아오 진행으로 이익률이 개선되었다라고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해상풍력 프로젝트 파이프라인도 쭉 나와 있고, 그래서 뭐 valuation, 그렇죠. 뭐 에이치제이중공업이나 세진중공업 대비 저평가돼 있다. 그래서 피비알 일 점 육 배인데 지금 경쟁업체들은 여섯 배, 다섯 배이죠. 그래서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네, 리포트 원문을 상세 보기를 클릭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가장 앞 페이지에는 우리가 앞에서 봤던 내용들이 쭉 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보면 좀 더 이제 상세하게 또 서술이 되어 있습니다. 삼 분기부터 이익이 증가할 거다. 그렇죠? 음, 최근에 주가 하락한 거는 매각 관련 이슈라고 판단된다.
그리고 조선과 해상풍력 모두 비교업체 대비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 네, value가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죠. 자, 그리고 네, 관련된 이런 자료들이 상당히 좀 잘 나와 있습니다. 저 표나 그래프들, 그리고 법안의 주요 내용들까지 쭉 나와 있죠. 그래서 네, 요 종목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은 분들은 미래가이드 앱을 통해 리포트 원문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에스케이오션플랜트 한번 살펴봤습니다.